시작됩니다. 데뷔전입니다. 게이트 열리고 출발합니다. 부경제 일 경주 열한 마리의 데뷔전이 출발했습니다. 천 미터를 달리는 열한 마리 말들 가운데 가장 바깥쪽에서 출발한 십일 번의 초격차 최은경 기수와 함께 앞서 나가고 안쪽으로 십 번 비고너 정도윤 기수와 그리고 구 번 벌마의 엔젤은 진겸 기수와 함께 앞서고 있습니다. 팔 번 마이드림데이 김혜선 기수, 그리고 안쪽으로 칠 번 레몬트리 서승훈 기수 위치해 있습니다. 인코스의 오 번 엠퍼러 최시대 기수와 함께 선두 그룹을 뒤쫓고 있습니다. 곡선주로 마지막 코너를 향해 가고 인코스의 칠 번 레몬트리가 서승훈 기수와 선두를 잡고 있습니다. 마지막 코너 지났고 이제 직선주로 진입합니다. 서승훈 기수와 칠 번 레몬트리, 안쪽에 최시대 기수와 오 번 엠퍼러, 바깥쪽으로 김혜선 기수와 팔 번 마이드림데이, 그리고 진겸 기수와 구 번 벌마의 엔젤이 위치해 있습니다. 삼백 미터 남은 직선주로 칠 번에서 출발한 레몬트리가 선두입니다. 그 뒤에는 팔 번 마이드림데이, 구 번 벌마의 엔젤, 칠, 팔, 구 번에서 출발한 세 마리가 선두권 형성하고 있습니다. 바깥쪽에서 십일 번 초격차가 속도를 올리면서 선두권을 추격하지만 서승훈 기수와 칠 번 레몬트리가 아직까지 선두 차지하고 있습니다. 레몬트리 먼저 결승선 통과했습니다. 칠 번에서 출발한 레몬트리 데뷔전에서 데뷔승을 거두는 순간 서승훈 기수와 함께했고 이어서 팔 번 마이드림데이와 구 번 벌마이 엔젤이 따라서 들어왔습니다. 데뷔전 데뷔승을 거두는 레몬트리, 서승훈 기수와 함께 이번 경주 성공적으로 마쳤습니다. 칠 번 게이트에서 출발했던 레몬트리가 선두, 그리고 팔 번에서 출발한 마이드림데이, 이어서 구 번에서 출발했던 벌마의 엔젤 순이었습니다. 레몬트리의 데뷔전 데뷔승으로 끝난 이번 경주 다시 한번 보시죠. 레몬트리.